그런 친구, 나쁜 친구가 그 뜻이에요. 그렇게 하면 나쁜 습관 되었어요.
야, 뭐 시켰니? 먹는 거 뭐 시켰어? 준상이, 준상이 봐봐. 준상아, 영상 한번 찍어줄게. <laughs> 귀엽네.
이거지?
슬러시 골라.
안녕. 안녕. 너 전번에 받았어? 그래도 좀 읽고 했어? 아빠한테 너 6학년이지? 너 친구들 좀 중학교 가면 이상한 친구들 많지? 담배 피자는 친구도 있고 어디 가면 안 되는데 가자는 친구도 있고 저 친구 왕따 시키자는 친구도 있고 막 욕하는 친구도 있는데 그런 친구들 따라하지 말라는 거야. 선생님 어느 교회에서 나왔는지 알아?
목사님 인터뷰. 요 분식 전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모차르트 음악하고 밑에 목사님 은혜와 사랑교회라고 있어.
이쪽 배경으로.
거기서 나오는데 나중에
여기 보시고.
어린이 전도, 예.
예, 분식 전도 좀 배우시니까 어때요?
예. 예. 도신초등학교 앞에서 어린이들 대상으로, 예, 전도를 몇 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우리 목사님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진행하면서 많은 친구들하고 소통도 되고 얼굴도 익히고 진행 중에 있는데 앞으로 기도하면서 준비해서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참 생각보다 열심히 우리 교회 이름 얘기해 주시죠.
은혜와 사랑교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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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동측입니다.
은혜와 사랑교회 총신대 쪽 장로교입니다. 아, 목사님 연세가 있는데도 사모님 교사들하고 같이 와서 매주 월요일날 하굣길에 이렇게 분식 사주며 전도하는데 많이 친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네, 이제 아이들 초청해서 전도 열매를 맺어야 되겠죠.
예. 도, 운, 하고 유. 이거?
아, 이름을 적는 겁니다. 이제 친해졌으니까.
자, 네가
<laughs> 우리 친구 맛있게 먹어라. 떡볶이.
이름이 아주 멋있는 이름이네. 나 몇 학년이지?
아, 맛있게 먹고
네.
건강하세요.
이거 쿠폰 오늘 처음 받았어? 몇 번 받았지. 내가 왜 이렇게 기억을 못해? 내가 봐도 이름을 잘 기억 못하니까 나랑 인증샷 하나 찍어가. 선생님 너 이름 기억해내니까. 네, 알았어, 고마워.
자, 인증샷에서 얼굴을 이름하고 익혀서 교회 벽에다 이렇게 합니다.
오케이.
시켜라, 뭐 먹어라. 응?
아, 맛있게 먹었냐?
아, 그래. 한 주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보자.
사모님 인터뷰 할게요. 이거 분식전도 한 네 번째 하는 건가요? 다섯 번째? 월요일마다?
네 번째? 다섯 번째인가 모르겠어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예, 해보니까 좀 어때요?
<laughs> 아, 뭐 일단은 쉽고 너무 행복해요.
분식전도.
아이들과 이렇게 쉽게 접촉할 수 있다는 게 행복하고 아직은 믿지 않는 친구들이지만 말씀을 그 애들 입술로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예, 아이들이 이런 아이들이 정말 은혜가 있어서 예수님 믿게 되면 정말 최고로 행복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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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할렐루야. 아, 여기서 그래. 예. 두 분 한번 화이팅 한번 외쳐주실래요?
화이팅!
예, 전도합시다.
<laughs> 전도합시다.
오늘 전도. 어린이 전도합시다.
전도합시다.
할렐루야.
승리합시다.
네, 네, 끊겠습니다.
승리합시다.